누가복음 칠 장.
예수께서 모든 말씀을 백성에게 들려주시기를 마치신 후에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라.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보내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매 종이 이미 나아 있었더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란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한 바리새인이 예수께 자기와 함께 잡수시기를 청하니 이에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 앉으셨을 때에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가 있어 예수께서 바리새인의 집에 앉아 계심을 알고 향유 담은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뒤로 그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 발에 입맞추고 향유를 부으니 예수를 청한 바리새인이 그것을 보고 마음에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하시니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이르시되 빚 주는 사람에게 빚진 자가 둘이 있어 하나는 오백 데나리온을 졌고 하나는 오십 데나리온을 졌는데 갚을 것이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으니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생각에는 많이 탕감함을 받은 자니이다. 이르시되 네 판단이 옳다 하시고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향유를 내 발에 부었느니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이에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함께 앉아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 중에는 예수님께 값비싼 향유를 부은 여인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당시 지역사회 종교 지도자인 바리새인인 시몬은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서 식사하도록 초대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동네에서 죄인으로 알려진, 이름도 잘 알지도 못하는, 이 잔치에 초대받지 않은 그런 여인이 초대받지 않은 채 불쑥 나타납니다. 자, 그녀는 말없이 울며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로 닦고 발에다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부었습니다. 당시에는 집주인이 귀한 손님에게 인사로 입 맞추고 또 발 씻을 물을 주고 머리에 기름을 바르는 등 친절한 행동으로 귀한 손님을 공경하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하지만 이 바리새인 시몬은 그러한 의식을 전혀 행하지 않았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시몬이 예수님께 이러한 예를 표하지 않았으나 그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감사를 나타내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지적하고 계십니다. 아마 예수님의 사역과 가르침이 아마 어떻게든 이 여인에게 전해졌을 것이고 그녀는 주님을 몹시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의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그 여인은 그것이 예수님을 뵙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십오 절 말씀 보면 그는 내가 들어올 때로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이 주님의 말씀에 따르면 그 여인은 예수님보다 먼저 이 시몬의 집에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런 죄 많은 여자가 당신을 만지도록 허락하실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 시몬은 조용히, 시몬은 조용히 항의를 합니다. 자, 이 사건이 일어난 후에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명의 빚진 사람을 언급하시며 한 사람은 오십 데나리온, 약 한 달 품삯이죠. 이 오십 데나리온을 탕감받았고 다른 한 사람은 오백 데나리온, 약 일 년 반의 품삯이죠. 이 오백 데나리온을 탕감받았습니다. 자, 놀랍게도 이 대금업자는 두 사람 모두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은 어떤 채무자가 더 감사하겠느냐고 간단하게 묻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이 모든 면에서 사랑과 헌신의 행위에 있어서 시몬보다 낫다는 것을 보여주심으로 시몬을 꾸짖으십니다. 시몬은 예수님의 발을 씻는 최소한의 예의조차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예수님의 발에 발만 씻은 것이 아니라 눈물과 머리카락으로도 씻었습니다. 시몬은 예수님의 얼굴에 입을 맞추지 않았습니다. 그 여인은 처음에는 더러운 발이었던 예수님의 발에 입 맞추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시몬은 예수님의 머리에 기름을 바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여인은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었습니다. 그 여인은 주님께 사랑을 나타내는 면에서 시몬보다 훨씬 더 뛰어났던 것입니다.
자, 죄인으로 여겨지는 그 여인은 의로운 사람으로 알려진 시몬보다 더 은혜롭게 은혜로운 행동을 한 것입니다. 그런 다음 예수님은 사십칠 절 말씀 보시면 그의 큰 사랑이 나타낸 대로 그의 많은 죄가 용서받았느니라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오십 절 말씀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종교 지도자 시몬과 죄 많은 여인 중 어느 쪽과 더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도 우리는 죄 많은 여인과 같은 상황에 처해 있을 것입니다. 이 비유의 좋은 소식은 죄인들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 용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과거를 보고 계십니다. 또한 그분은 우리의 미래를 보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분을 바라보는 것뿐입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과 감사, 존경심을 갖되 세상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그 여인의 죄를 용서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도 같은 일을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죄를 눈과 같이 희게 씻어 주실 것입니다. 이 여인의 본을 따라 온 힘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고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말고 그분의 음성에, 오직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분은 우리의 삶에서 참된 평화를 찾는 유일한 길입니다. 무엇보다 그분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뿐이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믿음으로 예수님을 더욱 닮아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 같은 죄 많은 인생들을 주님께서 아무 값없이 구원하여 주시고 용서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믿음이 강하다고 자부하는 바리새인이 죄 많은 한 여인보다도 예수님을 더욱 공경하고 사랑하는 행위에 있어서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주님, 저희들도 그 여인과 같은 죄 많은 인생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바라보고 또 주님의 조용서하심을 저희들이 믿고 주님만 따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